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 제목은 재개발지역 대지권이 없는 다세대주택 투자 목적으로 지를까요? 라는 제목을 달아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전화로 상담한 사례예요. 모르시는 분인데 대지권이 없는 빌라, 다세대 주택을 매수했을 경우 향후에 입주권이 나오는지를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질문이 나오면 재개발 지역 아니면 재건축 지역이겠죠. 조합원 분양권을 입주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질문만 가지고서 제가 그러면 어떤 개발 계획이 있나요? 라고 문의를 드렸죠. 그랬더니 재개발 구역이래요. 아하, 그러면 개발 방식은 재개발로 가, 가고 있구나. 그러면 사업 절차는 어디까지 진행되었을까요? 라고 질문을 다시 드려봤죠. 그랬더니 구역 지정 전이라고 하더라고요. 늘상 질문이 이래요. 당연히 질문이 하나 더 나가야죠. 그러면 매수하고자 하는 건물, 빌라가 언제 건축되었나요? 라고 질문을 해, 다시 했죠. 이제 질문의 의도도 다 파악했고 내용도 들었으니까요. 그 전에 시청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게, 돕도록 하기 위해서 재개발 절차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구역에서는요, 이 절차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기본적으로 이 절차만큼은 알고서 투자 활동을 하셔야 돼요. 그림으로도 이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눈으로 사, 사진 한방 꽉 찍어 놓으세요. 기본적으로 재개발 지역은 정비구역이 지정됨으로 인해서 사업이 출발을 합니다. 근데 이분은 정비구역 지정 전이니까 사업이 시작도 안 했네요. 사업이 갈지 안 갈지도 모르는 거고요. 기대치죠. 근데 어찌, 어쨌든 그 정비구역 지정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오, 오가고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나면요, 보통은 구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조합 설립 단계가 어려워요. 안정적으로 투자 활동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조합 설립이 된 이후에 진입하는 게 좋아요. 정비구역부터 조합 설립 단계까지가 토지 등 소유자의 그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법률적으로는 토지 등 소유자라고 표현을 하고요. 조합이 설립되고 나면 사업시행인가 나고 관리처분을 통해서 착공하면은 준공까지 가겠죠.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부터 준공 이후 청산할 때까지 이 과정을 조합원이라고 합니다. 조합원은 당연히 권리도 있지만 의무도 항시 따라다니는 겁니다. 전체적인 이 절차에서 본다면 관리처분 전까지는 주택이고요. 관리처분이 남으로 인해서 인가 고시 등으로 인해서 이 주택이 용어, 용어, 용어가 입주권이라고 하는 용어로 바뀝니다. 그리고 나서 사용 승인이 떨어지든 준공이 떨어지고 나면 이제 아파트가 되겠죠. 이 절차를 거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비구역이 지정되기 전 이 상태에서 어떤 좋은 물건을 매-, 만났나 봐요. 그래서 향후에 관리처분으로 인해서 확정되는 이 입주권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오신 경우죠. 그러면 이분의 물건을 한번 들여다보죠. 자, 현재 상황은 정비구역이 지정되기 전이고요. 그분 입장에서는 재개발로 인해서 정비사업이 가기를 희망하면서 물건을 검토하시는데 그 물건의 건축 연도는 천구백구십 년도에 개별적으로 구분 다세대 등기가 되어 있어요. 대지권이 없으니까요. 건물만 놓고 보면 일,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여덟 가구로 이루어져 있고요. 대지는 백구십팔 제곱미터, 약 육십 평이죠. 이게 소유자가 건물과 대지에 대한 소유자가 동일합니다. 이 물건을 검토하시는 거죠. 재개발 투자를 하시거나 공부하신 분들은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아, 이거 입주권이 몇 개가 되겠구나 라고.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러면 매매 계약을 한번 진행시켜 볼까요? 이 건물에 대해서는 여덟 세대니까요. 기본적으로 지분 쪼개기 아니고요. 전환 다세대 아니고요. 공유자 물건도 아니고요. 이거 원 빌라 물건이에요. 따라서 이 경우에는 건물분에 대해서 여덟 개의 입주권이 나온, 나옵니다. 이 대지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정답, 정답부터 얘기하고 가면 두 개가 나와요. 이 두 개를 합하면 총 와우 열 개의 입주권이 나오네요. 대박 아닌가요? 이 개별적으로 이런 하나하나의 물건을 만나기도 어렵거든요. 재개발 지역에서. 물론 정비구역이 지정되기 전이라고 해서 약간의 위험도 있어 보입니다만. 그쵸? 자, 매도인의, 매도인은 건물과 토지에 대해서 동일, 동일인이라고 했죠? 그러면 보통 이 물건을 언제까지 거래하면 되냐면요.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추진위원회가 승인되고 조합이 설립돼요. 조합이 설립되고 나면 이 경우에는 매매를 못해요. 이 물건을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입주권이 안 나오거든요. 정비구역 지정일이 보통은 권리산정 기준일이고요. 또는 시도지사가 투기 방지 목적에서 특정한 날을 정한 날이 있어요. 정비구역이 지정되기 전이니까 권리산정 기준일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면 좋겠죠? 그러면 계약서를 쓰려고 하면, 하면 매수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건물에 대해서는 개별적으로 각각의 매수인들을 집어 넣어서 하나하나의 입주권을 만들어내면 되겠네요. 그래서 건물분에 대해서는 세대를 달리하는 여덟 명의 등기 명의인이 필요하겠네요. 일가친척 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기본적으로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전세나 월세를 집어넣을 수가 있으니까 투자 금액도 그만큼 줄어들어요. 그래서 누구나가 선호하는 그런 물건이에요. 재개발 지역에서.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건물 밑에 깔고 있는 이 육십 평의 토지 이렇게 반으로 쪼갤까요?
분할, 이 분할하는 거에 대해서 아무런 실익이 없는데요. 매수인 두 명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 경우에는 이 토지에 대해서, 어, 대지에 대해서는요, 예, 공유로 가면 되는 겁니다. 공동 소유로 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대지에 대해서는 첫 번째 사례가 정비구역 지정일 전부터 공동 소유한 사람의 경우에 구십 제곱미터 이상이 되면요. 물론 이제 시도 조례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는데 서울 같은 경우에는 구십 제곱미터잖아요. 이 기준을 적용한다면 이 두 사람 각각에 대해서 입주권이 나오는 거예요. 각각에 대해서 나온다는 소리는 삼십사 평형, 삼십사 평형을 신청할 수도 있고요. 이십오 평형, 이십오 평형을 신청할 수도 있고요. 한 사람은 삼십사, 한 사람은 이십오를 신청할 수도 있죠. 또 하나는 사업시행인가 이후에 조합원들에 대해서 감정평가하죠. 그게 종전자산이라고 해요. 그 권리가액이 신규로 지어지는 공동주택 가격의 이상이라면 원 플러스 원에 해당이 되잖아요. 이건 지금 대지에 대해서 논하는 거니까 가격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원 플러스 원 같은 경우에는 중대형 하나, 육십 제곱미터 미만 소형 하나. 그러니까는 뭐 사십 평대가 있으면 사십 평대 하나, 이십오 평형 하나, 또는 삼십사 평형 하나, 이십오 평형 하나. 일 번하고 이 번하고는 우선순위가 달라요. 일 번이 우선적으로 가는 거고요. 이 번이 부가적인 거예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동일한 결과가 나오겠지만 항목은 달리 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뭐 입주권 두 개가 나오는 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 같아요. 시장이 자꾸 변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볼까요? 이게 경기 추세선입니다. 부동산 추세선이라고 봐도 돼요. 그러면 어떤 저점 부분을, 저점 부분을 이렇게 지나서 회복시장 내지는 경기 추세선 지나서 상향시장, 이 구간에서는요, 분양신청 하면 이익이에요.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이 되니까요. 그런데 고점을 찍고서 시장이, 부동산 시장이 후퇴 시장으로 간다든지 경기 추세선 밑으로 내려가서 하향 시장으로 가는 구간에서는요, 분양신청하는 게 그렇게 이득으로 보이지는, 상황에 따라서는 이익이 아닐 수도 있어요. 현금 청산도 저는 고려할 것 같아요. 향후의 일이지만 재개발 사업이라는 것은 지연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겨-, 부동산 경기 주, 어떤 파동, 주기와, 주기를 검토해야 될 부분이지만 현금 청산도 충분히 검토해야 될 부분으로 보입니다. 위에 건물분에 대해서 이, 이 여덟 개 부분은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가니까요. 사업이 지연되고 경기가 나쁘더라도 끌고 가면서 문제가 없어요. 근데 대지 육십 평은 평가 금액이 상당히 높아요. 그러면 분양신청할 당시에 가서 분양신청을 프리미엄을 따져봐야죠. 그게 나은지 아니면 현금 청산을 받아서 현금화 시키는 게 좋은지. 공시가격이 계속 오르고 있죠? 뭐 한동안 더 올라갈 여력도 있어 보이고요. 정부 정책도 그렇다고 하고. 그래서 이 세 가지 대안을 함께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 대지에 대해서만큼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물건은 입주권, 입주권이 열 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여덟 개, 건물에 대해서는 여덟 개 주택이니까요. 토지에 대해서는 두 개가 나오는데 여덟 개는 확정적으로 가고 두 개는 상황에 따라서 현금 청산 받고 버려버리는 이런 전략도 구사할 수가 있죠. 재개발 사업이 안정적으로 간다는 전제 하에, 하에서 이런 시나리오를 그려볼 수가 있죠. 그렇죠? 자, 그런데요. 아직은 정비구역 지정 전이잖아요. 앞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내 예상하고 내 기대하고 다르게 사업이 못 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정비구역이 지정되고 나서 추진위원회가 승인이 안, 안 될 수도 있고요. 추진위원회가 승인이 되고 나서 어떤 분쟁 때문에 조합 설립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내가 매수하는 시기는 여긴데, 그러면 이, 매수하고 나서 여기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내가 어떻게 시장에 따라서 대응을 해야 되지? 출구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모든 것은 매수하기 전에 이런 전략을 구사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세대를 달리하는 열 명의 매수인 일가친척을 동원해서라도 잡고, 혹시 내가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이 간다면 이 출구 전략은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죠. 출구 전략은 무엇일까요?
예. 사업이 못 가니까 이 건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대지 약 육십 평을 건물을 지어서 분양하는 거예요. 또는 내가 건물을 지을 능력이 안 되면 건축업자한테 양도하고 빠져나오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전략이에요. 그러면 이 물건을 매매 계약을 진행하기 전에 봐야 될 게 뭐냐면, 사업이 가는 쪽에서는 긍정적이고 아주 대박의 물건이 될 수가 있고요. 사업이 못 갔을 때는 손실은 방어해야 되잖아요. 주변에 건축이 가능한 단독주택의 대지 가격을 봐야죠. 이걸 참조해서 출구 전략까지 고려한 자금 계획이나 이런 것들을 검토를 하셔야 되겠죠. 예, 제가 방, 설명해드릴 이 내용 그대로 오늘 전화 상담이 이루어졌어요. 정리해보면 재개발 지역에서는 정비구역이 지정되기 전에 대지권이 없는 다세대 주택을, 빌라를 매매할 때는요, 토지 등 소유자는 조합원이니까 입주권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 분양 대상에 해당되느냐 안 되느냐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또 위치에 따라, 그 지역에 따라서요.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지구, 투기 지역이 있잖아요. 오 년 재당첨 제한이나 어, 여기는 지금 초기 상태니까는 어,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예를 들어서 조합원 입주권 전매 제한이나 이런 것들도 함께 고려하시면 좋겠죠. 이 경우에 특히나 건물에 대해서 여덟 개, 대지에 대해서 두 개, 열 개씩이나 나오니까 양도세를 고려하는 측면에서도 등기, 등기를 누가 앞으로 할 것인지 또 고려하셔야 되겠죠. 예. 대지에 대해서는 입주권이 두 개가 나오는 경우이지만 부동산 시장에 따라서 나빠졌을 때는 현금 청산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내 이익 측면에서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생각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내가 기대했던 거하고 반대로 움직인다면 출구 전략 차원에서도 당연히 검토를 하셔야 되겠죠.
어떻습니까? 재미있는 내용이죠? 이런 물건들이 서울뿐만이 아니라 다 있어요. 결국은 내가 발품 팔고 지식 쌓고 주변에서 조언도 구하고 해서 투자의 기회는 있습니다. 시기의 문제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예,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절대 비용 나가지 않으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재미있는 내용을 가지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